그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서 파워포인트 더블 클릭해서 열어주고 어제 했던 파일 열어줄 거예요. 여기 최근 항목에 보면 텍스트 슬라이드 작성하기라고 써져 있는 거 있죠? 요걸로 그냥 클릭할게요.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글꼴 먼저 바꿔줄게요. 전기차 수소의 차이 블럭 잡아줍니다. 자, 전체 블럭을 잡아도 되지만 전체 블럭 대신에 제가 뭘 해도 된다라고 얘기도 했었는데 뭐였을까요? 여기 바깥쪽에 선에다 대고 클릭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전체 블럭이랑 같아요.
저는 선이 없는데요.
여기다 클릭을 하면 선이 생겨요, 항상.
네네.
했나요? 자, 그리고 위에 상단의 메뉴 홈에서 글꼴에서 글꼴을 궁서체에 50포인트에 굵게 텍스트 그림자 글꼴색 진한 파랑 넣어줄 거예요. 근데 궁서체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넣고 싶은 걸로 아무거나 넣으세요. 글자 크기는 50포인트로 넣어줄게요. 자, 텍스트 그림자도 넣어주시고요. 굵게도 넣어주시고요. 글자 색도 한번 바꿔봅니다. 글꼴 50포인트, 굵게, 텍스트 그림자, 글꼴색. 거기 교재 41페이지예요, 선생님. 41페이지에 2번 하는 중이에요. 했나요?
네.
자, 전기차랑 수소차에 대한 글꼴을 돋움체 27포인트 밑줄 글꼴색 연한 파랑으로 넣고 텍스트 강조색 차랑 노랑 넣어줄게요. 전기차 블럭 잡아줍니다. 블럭을 잡을 때는 글자 뒤에다가 클릭 먼저 하시고 뒤에서 앞으로 드래그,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르고 수소차 뒤에서 앞으로 드래그해서 블럭 잡아줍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서로 떨어져 있어도 같이 블럭 잡혀요. 그 다음에 글꼴을 돋움체 27포인트 바꿔줄게요. 돋움체. 근데 뭐 돋움체 굳이 안 하셔도 돼요. 자, 27포인트가 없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 손으로 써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굵게랑 밑줄, 글꼴색 원하는 걸로 바꿔줍니다. 자, 그리고 그 왼쪽에 있는 게 텍스트 강조색이거든요. 배경색 넣을 때 쓰는 거고 여기서 넣고 싶은 색깔로 넣어주세요. 됐나요? 됐어요? 자, 전기차부터 배출할 수 있습니다. 세 줄 블럭 잡고 컨트롤 키 누르고 수소차부터 배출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세 줄 블럭 잡아줄게요. 뒤에서 앞으로 드래그 해줄게요.
뒤에서 앞으로 해야 돼요?
그게 편하니까요.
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글꼴 바꿔줄 건데 글자 크기는 22포인트, 글자 모양을 취향껏 원하는 거 넣어주세요.
됐나요? 자, 계속 블럭 잡혀있는 상태시죠? 자, 블럭에 잡혀있는 상태에서 얘를 오른쪽으로 옮겨줄 거예요. 자, 그러면 단락 그룹에서 첫 번째 줄에 하나, 둘, 셋, 네 번째 거 목록 수준 늘림이라고 있어요. 있나요? 이 목록 수준 늘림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아마 글자 크기가 좀 줄 거거든요. 얘가 옆으로 옮겨지면 줄어들어서 22포인트로 다시 글자 크기 바꿔줄게요. 자, 그리고 앞쪽에 있는 글머리 기호를 ABC 번호로 바꿀 거예요. 단락의 두 번째 거 번호 매기기 찾아주세요. 마우스 2초 이상 올려놨을 때 번호 매기기라고 뜨는 거 있어요. 찾았나요? 그거 오른쪽에 화살표 내림단추 눌러주시면 아래쪽에 ABC 번호 있습니다. 소문자로 된 거 그거 클릭할게요. 됐어요.
선생님, 두 번째가 뭐예요?
번호 매기기라고 써져 있는 거 오른쪽에 화살표 소문자 ABC 찾아서 클릭합니다. 왼쪽에 있는 화살표 말고 오른쪽에 있는 거. 자, 그리고 문자 사이의 간격을 좀 가깝게 바꿀 거예요. 글꼴에 보면 두 번째 줄에 가나 써져 있는 거 있죠? 그게 문자 간격이고요. 그거 클릭해서 좁게 눌러줄게요. 그러면 글자와 글자 사이의 간격이 좁아집니다. 자, 이번에는 전기차랑 수소차 제목 부분, 소제목 부분의 앞쪽에 있는 글머리 기호를 바꿀 거예요. 전기차 드래그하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수소차 드래그합니다. 했나요? 자, 그 다음에 앞쪽에 있는 글머리 기호 단락에 첫 번째 글머리 기호 오른쪽에 화살표 클릭하시고, 자, 그 다음에 별표 글머리 기호를 찾아서 클릭할게요.
했나요?
네.
자, 그리고 여기 줄과 줄 사이의 간격을 좀 벌려줄 건데 단락의 첫 번째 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줄 간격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 1.5라고 있죠?
네.
1.5를 클릭할게요. 자, 다음처럼 눌러주시면 줄과 줄 사이 간격이 벌어져서 여기 띄어쓰기 한 것, 그 엔터를 친 것처럼 벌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됐나요?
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오른쪽 하단에다가 친환경 차량 오염물질 배출되지 않는 차량이라고 써줄 거거든요. 비어있는 데다 클릭하시고요. 선택을 풀어줍니다. 했어요? 이게 커서가 있는 상태에서는 글상자를 그릴 수가 없어서 꼭 상태를 풀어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홈에 가서 글꼴 그리기에서 자세히 클릭하고요. 기본 도형의 첫 번째 줄에 첫 번째 거 텍스트 상자라고 있어요. 있나요? 자, 그 텍스트 상자를 클릭하고 여기 오른쪽에 비어있는 부분에다가 다음처럼 드래그 해줍니다.
텍스트 상자요?
다시 여기 그리기에서 자세히 눌러주고 기본 도형의 첫 번째 줄에 첫 번째 거가 텍스트 상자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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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클릭하고 원하는 위치에다 드래그, 드래그는 왼쪽 버튼 누른 상태에서 끄는 거. 그 다음에 친환경 차량.
왜 안 되지?
선택 풀라 그랬는데 분명히 쓰세요, 글자.
네.
그냥 쓰면 돼요.
아니, 이거
그냥 쓰면 돼요.
알았어요?
그냥 클릭하지 말고 그냥 쓰면, 클릭하지 말고 그냥 쓰면 돼요.
써요? 자, 내용을 다 쓰시면 여기 크기 조절점 이용해서 요거를 한 줄로 바꿔줄게요. 요게 이제 두 줄이 되는 이유는 두 줄로 바뀌는 이유는 도형이 작아서 그래요. 자, 그래서 이렇게 크기 조절점으로 조절해주고, 자, 그리고 요 외곽에 있는 선에다가 마우스 올려놓으면 마우스 포인터가 이렇게 위아래 왼쪽 오른쪽 화살표로 바뀌어요. 이 상태에서 원하시는 위치로 드래그해서 오른쪽 하단에, 그 문제 보면은 오른쪽 하단에 있죠? 교재 42페이지예요. 교재 42페이지세요. 선생님 이거 좀 이따 혼자 시킬 거예요. 교재 보셔야 돼요. 여기 외부에 선에다가 마우스 올려놓으면 마우스 포인터가 위아래 왼쪽 오른쪽 화살표로 바뀌어요. 그때 드래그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위치 바꾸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완성작에 보니까 여기에 파란 색깔 테두리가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위에 도형 윤곽선 클릭하시고 이렇게 원하는 색깔 넣어줍니다.
저는 왜 두 줄이 안 되는데?
크기 조절 엔터를 쳐서 그래 선생님은요. 엔터를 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문제를 보면서 따라하셔요. 한 줄이잖아요. 그쵸?
네.
됐나요? 자, 이거 오른쪽 위에 X 눌러서 저장할 거냐 물어보면 저장 안 함 하고 끄세요.
네.
했어요?
네.
그리고 파워포인트 다시 더블 클릭해서 열어주시고 텍스트 슬라이드에 작성하기 클릭하고요. 왼쪽에 2번 슬라이드 클릭하시고요. 거기 41페이지부터 2페이지까지 혼자 보면서 2, 3, 4 해보십니다.